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미래를 내다보게 한다는 것이지요. 아, 대표적인 말씀을 예를 든다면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이 있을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이지요. 형제들이여, 나는 그것을 붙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말할 수 있는데 곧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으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 표대를 향해서 쫓아갑니다. 신명기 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요단강도 건너지 못한 채 모압 평지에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하고 여리고 성을 무너뜨려야 하고 일곱 족속을 내쫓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를 내다보게 하시고 또한 미래의 삶에 대해서 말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의 요구사항, 그분의 규례, 그분의 법도, 그분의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훈련을 보고 경험한 사람들은 너희 자손이 아니라 너희였음을 기억하라. 그분의 위엄과 그분의 강한 손과 그분의 쭉 뻗친 팔과 그분이 베푸신 기적들과 이집트 왕 바로와 그 온 나라에 행하신 일들과 여호와께서 이집트 군대와 그 말들과 전차들에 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쫓아왔을 때 그분이 홍해를 어떻게 가르셨는지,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오늘의 이르기까지 멸망시키신 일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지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베푸신 기적들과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라고 지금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고 가나안 땅 앞에 이르기까지 행하신 모든 일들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압 평지에 와 있는 사람들은 출애굽 일 세대는 아닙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이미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자들은 삼십팔 년 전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에 이십 세가 채 안 된 자들과 그 이후에 새로 태어난 자들이지요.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 이십 세 이상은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행한 일과 출애굽 때 행한 일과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 대해서는 직접 보았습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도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자들은 그에 대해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새로 태어난 자들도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전의 일에 대해서 부모에게 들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기억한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직접 경험한 것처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냈고 홍해에서 바닷물을 갈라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했고 이집트 군사들은 홍해에 수장시켰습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물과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이시고 옷과 신발을 주시고 전갈과 불뱀과 전염병과 아말렉 족속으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요단 동쪽에서 아모리 족속 헤스본 왕국과 바산 왕국을 정복하게 해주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셨습니다. 이집트에서 구원하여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완전하게 인도해 주신 분이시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함께 해 주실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지금까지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보호자요, 인도자요, 후원자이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 자녀들은 너희가 이곳에 도착할 때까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광야에서 하셨던 일과 그분이 르우벤 사람 엘리압의 아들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과 땅이 온 이스라엘 앞에서 입을 열어 그들과 그 식구들과 그 장막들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살아있는 것을 삼켜버린 일을 알지 못한다. 오직 여호와께서 하신 이 모든 엄청난 일들을 본 것은 너희다.
이 본문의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나오는 고라 일당의 반역 사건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건은 고라를 중심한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과 결탁하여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과 함께 하는데 왜 유독 모세와 아론만이 지도자로 군림하느냐라고 그들은 항거했던 것이지요. 즉 모세만이 지휘권을 가진 데 대해 불만을 품고 모세의 지휘권을 부정한 것입니다. 다단과 아비람과 온은 르벤 지파에 속한 자들로서 또한 정치적 지휘권을 탐한 것입니다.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 고라가 종교적 지휘권에 대한 욕망 때문에 정치적 지휘권에 대한 욕망을 가진 르벤 지파의 다단, 아비람, 온과 결탁하고 그들은 각 종족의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을 끌어들여서 반역을 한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들과 그들의 재산으로부터 백성들이 떨어지게 하고 땅이 갈라지게 해서 땅이 그들을 잡아 삼키게 했습니다. 또한 불로 이백오십 명을 덮었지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더 높아지려는 욕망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적하다가 멸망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열두 개의 지팡이를 가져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지팡이마다 족장 이름을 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언약궤 앞에 두게 했지요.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리고 이튿날 보니 아론의 이름이 적힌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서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하나님이 대적자들을 땅과 불로 심판하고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세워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 준 사건이었지요. 그런데 우리가 묵상한 신명기 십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는 고라당 반역 사건을 언급하면서 주동자인 고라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아요. 그것은 당시 고라가 죽임을 당할 때 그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었거든요. 아마도 그의 아들들이 지금 현재 모세의 설교를 듣는 백성 가운데 있을 것이기 때문에 모세가 그들을 배려하기 위해서였을 것이라고 몇몇 학자들은, 학자들은 주장을 합니다.
모세가 설교에서 고라당 반역 사건을 언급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불순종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불순종함으로 심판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사건의 주동자가 누구였는지에 대해서 굳이 밝힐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참 놀라운 리더의 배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모든 명령들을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힘을 얻어 요단강을 건너가 얻게 될 그 땅으로 들어가 차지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해 그들과 그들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오래도록 살 수 있을 것이다. 너희가 들어가 빼앗을 그 땅은 너희가 나온 이집트 땅, 곧 너희가 채소밭에 씨를 뿌리고 발로 물을 대야 했던 그 땅과는 다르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차지하게 될 그 땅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머금는 산들과 골짜기들의 땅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한 해가 시작할 때부터 끝날 무렵까지 그 땅 위에 있다. 먼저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하지요. 그러면 너희가 힘을 얻어 요단강을 건너가 얻게 될 그 땅으로 들어가 차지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해 그들과 그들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오래도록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가나안 땅에 대한 관용적 표현으로서 가나안 땅의 풍요로움을 나타내는 수사학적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젖은 소나 양 같은 가축에게서 얻을 수 있는 우유나 버터를 가리키는 말로서 목축에 대한 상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가나안 땅이 광야보다 초지가 많아 목축이 잘 되는 곳이라고 하는 의미이지요. 여기서 꿀은 벌꿀 하니가 아니라 대추야자, 뭐 종려나무 열매, 쥐엄 열매, 무화과 등으로 만든 과수 농산물로 만든 시럽으로서의 꿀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른다라고 할 때 그 꿀은 농사에 대한 상징입니다. 어떤 농사일까요? 과수 농사지요. 즉 가나안 땅이 광야보다 과수 농사가 잘 되는 곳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고 그곳에서 오래도록 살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야 할, 들어갈 그 땅은 이스라엘이 나눈 이집트 땅과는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해도 과하지 않을 정도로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또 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채소밭에 씨를 뿌리고 발로 물을 대야 했던 그 땅과는 다르다라고 하잖아요. 이 발로 물을 대야 한다, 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발로 이렇게 물수레를 돌려서 그 물을 수로로 이곳저곳으로 물을 옮겨보내는 그런 수고한 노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 나일강의 그 범람하는 어, 그런 관계의 수로를 만든다든가 뭐 이런 걸 통했을 때에 사람의 수고로 물을 이곳저곳으로 옮겨야 될 때에 수레바퀴를 돌리는 걸 발로 돌려야 된다. 그런 수고와 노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건너가 차지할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자연적인 저수지와 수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렸을 때에 농사가 한결 쉽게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즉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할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한 해가 시작할 때부터 끝날 무렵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땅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곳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해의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그곳에 관심을 가지고 시선을 집중하고 친히 보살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시작과 끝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친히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지요. 하나님께서 꼭 일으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많이 힘들어 있고 지쳐 있고 신음소리 내기조차 버거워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한 번 수술하고 두 번, 세 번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방사선 항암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만큼 큰 은혜는 없겠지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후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일으켜 세워 온 천하에 간증하는 자로 삼아주시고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 그 놀라운 하늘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맹세하여 언약하신 대로 그와 그 후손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제사장 나라를 세우려는 목적을 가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그곳으로 인도하고 그것을 친히 돌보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가 이렇게 설교한 것은 하나님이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그렇게 좋은 땅을 주시기로 약속했고 또 실제로 그 좋은 땅으로 인도해 주셨고 또 항상 돌봐주시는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날 모든 성도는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 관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집중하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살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은 좋은 환경이든 좋지 않은 환경이든 상관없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이 능력임을 체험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그렇게 세상 속의 축복과 구원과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도 지금도 또 앞으로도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후원해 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빌고 원하오니 내 사랑하는 형제를, 내 사랑하는 자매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기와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저곳 마음껏 다니며 주님을 찬양하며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주님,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히 선포하며 나가는 믿음의 형제, 믿음의 자매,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력과 교통 충만하심이 지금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 오직 주님과 함께 계심을 믿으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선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특별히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나 아프고 힘들고 지쳐있는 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 가운데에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